게 바로 이 양쪽 피타고라스를 잘 못 풀더라고. 그게 무슨 말이냐? 일단 얘가 뭐라고 했어요? 한 모서의 길이가 다 6인. 그럼 여기도 6, 여기도 6, 여기도 6, 다 6이야. 모든 변의 길이가. 괜찮니? 자, 그래서 모든 면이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진 애가 정사면체입니다. 오케이. 자, 그러면 요 길이 있죠. AM. 괜찮아요? 이거는 한 변의 길이가 6인 정삼각형의 높이랑 같죠. 맞죠? 그래서 여기가 3이 될 거고, 여기가 6이 될 거고, 여기 60도니까 여기가 3 루트 3 이렇게 될 겁니다. 여기까지. 인정? 이렇게 될 거고. 자, 마찬가지. 자, 이제 끝났어. 여기도 3 루트 3 이렇게 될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얘 삼각형을 그릴 거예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그릴 거예요. 이런 삼각형이 될 거예요. A, M, D 이렇게. 괜찮아? 아, 잠깐만 그림을 조금 다시 그릴게요. 그래서 좀 말이 되게. 이런 느낌일 거예요. 얘랑 얘랑 길이 같아요. 3 루트 3, 여기 3 루트 3. 그 다음에 여기 6 이렇게 됐어. 괜찮니? 이렇게 됐어. 여기 X 이렇게 됐습니다. 여기까지 괜찮니? 네, 이렇게. 자, 그래서 양쪽 피타고라스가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수선 내릴 거예요. H, G, H를 요 빨간색 삼각형이랑 파란색 직각삼각형의 H를 공유하고 있죠. 맞죠? 네. 자, 이걸로 문제를 풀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 길이를 잠깐 A라고 하세요. 그럼 얘는 3루트, 자, 여기를 A라고 하는 게 낫겠다. 자, 여기를 A라고 해요. 그럼 여기가 3루트 3 빼기 A가 되는 거 맞습니까? 자, 이제 H제곱으로 식 두 개 세워요. H제곱은 빨간색 삼각형에서 3루트 3의 제곱 빼기 3루트 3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맞죠? 네, 자, 그 다음에 파란색 삼각형에서 H제곱은 36 빼기 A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그래서 얘는 얘다 풀면 A가 구해져요. 그러니까 A가 구해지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? A가 구해지면 이 파란색 삼각형 A가 구해지면 H도 구해지겠지. 피타고라스면. 그러면 뭐 탄젠트 X 뭐 요거 분의 요거 뭐 이런 거 구할 수 있게 되겠네. 괜찮아? 그래서 얘 정리해주면 얘 제곱 얼마? 27 빼기 27 빼기 6루트 3 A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? 예, 이렇게 될 거고. 자, 이게 36 빼기 A 제곱이랑 같다. 자, 정리하면 27, 27 없어질 거고, 얘 계산하면 6 루트 3 A. 어렵지 않아? 그래서 빼기 A 제곱이 36 빼기 A 제곱이 되면서 A 제곱 A 제곱 없어져서 A가 쉽게 구해져요. 6 루트 3분의 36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루트 3분의 6, 루트 3, 루트 3 곱하면 2 루트 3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네요. 괜찮아요? 자, 그럼 A가 2 루트 3이면 요 H 구할 수 있죠, 맞죠? 그래서 탄젠트 X 구해버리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양쪽 피타고라스 꼭 기억하세요. 이런 문제 말고도 양쪽 피타고라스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가 꽤 있거든. 그래서 네가 막힐 때마다 이렇게 양쪽 피타고라스 요거 꼭 기억해. H를 기준으로 계속. 네. 또.